지평 생 막걸리, 쌀 막걸리. 지평 생 막걸리는요, 이렇게 뚜껑이 검정색이에요. 탁주 5% 지평 쌀 막걸리 750ml. 여기도 보면 쌀 막걸리라고 돼 있어요. 근데 장수 막걸리 알죠? 장수 막걸리는 우리가 흔히 보는 이 장수 막걸리, 이거 먹으면 장수예요. 근데 이거 초록색이에요. 뚜껑도 초록색인데 장수 생막걸리 탁주 6%, 이것도 같은 750ml인데 장수 막걸리는 중국산 쌀로 만든 거는 초록색으로 알고 있고, 자, 우리 쌀로 만든 건 짜잔, 흰색 뚜껑으로 돼 있어요. 자, 장수 막걸리는 국내산 쌀로 만든 막걸리는 이렇게 흰색 뚜껑으로 돼 있다는 거. 탁주 6%. 그래서 보면은 지평 쌀 막걸리는 검정색 뚜껑, 장수 막걸리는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중국산 쌀로 만들면 초록색 뚜껑, 그 다음에 우리나라 국내산 쌀로 만들면 흰색 뚜껑, 알죠? 그리고 입가심으로 이 카스 무알콜 맥주 마시면 뒷맛이 깔끔. 그럼 안녕.